짱하. 안녕하세요 짱하님들, 미쓰장이에요. 오늘은 오랜만에 한우 오마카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신사동에 위치한 현담원 그릴이라는 곳이에요. 여기도 생긴 지가 꽤 됐었는데 저는 모르고 있었다가 아, 한우 오마카세 오랜만에 먹어야겠다 싶어서 서치하다가 찾은 곳인데 일 층에는 마크스라는 식당도 같이 운영하고 있는 곳인데 이곳 같은 경우에 런치랑 디너 둘 다 가능한데 저는 이날 디너로 예약을 했었고요. 이렇게 두 명에서도 룸을 준비해 주시더라고요. 그 부분이 요즘 같은 시국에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한식과 일식으로 이루어진 한우 오마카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십오만 원짜리 premium 코스가 있었고 이십오만 원짜리 signature 코스가 있었는데 저는 이날 이십오만 원짜리 signature 코스로 먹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룸 같은 경우는 거의 일곱 석에서 여덟 석 정도 가능한데 두 명도 룸을 이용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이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고 분위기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콜키지 같은 경우에는 오만 원을 받아서 저희는 이날 레드 와인을 가져갔었습니다. 오늘 먹을 고기 부위들을 설명해 주시고 이렇게 미니 sanitizer랑 휴지 같은 것도 잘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날 준비한 와인이랑 저 리델잔이랑 디자인이 너무 잘 어울리죠? 그래서 오늘 메뉴판을 아까 보셨다시피 보통 이렇게 한우 오마카세 하면은 메뉴들이 굉장히 많고 좀 복잡한데 여기 같은 경우에 진짜 짧고 굵게 진짜 한우 오마카세 느낌의 그런 곳이었는데요. 셰프님이 요리해 주시기 전에 룸을 둘러보면서 이것저것 살펴봤는데 고기 들어간 저 자개 박스, 네타 박스라고 해야 될까요? 저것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불멍도 잠시 때릴 수 있었습니다. 보통 룸 같은 경우에는 사 인 이상 이용하거나 이럴 때만 가능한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 인 이상도 받아주셔서 되게 좋더라고요. 고기 퀄리티도 장난 아니죠, 여러분? 첫 번째로 나온 건 전복찜이 나왔어요. 보통 우리가 전복 같은 경우에도 스시 오마카세 먹을 때 스시야에서 많이 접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조금 색달랐던 게 전복찜인데 천혜향이랑 배를 갈아서 폰즈 소스 이렇게 같이 주셨는데 딱 봤을 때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입에 넣자마자 전복이 굉장히 야들야들하면서 쫄깃쫄깃하고 너무 잘 조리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천혜향이랑 잘 맞을까 싶었는데 딱 전복 씹는 맛 느끼면서 맛있게 먹다가 천혜향을 딱 먹으면 뭔가 리프레시 되는 입맛 돋구기에도 좋고 되게 묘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첫 스타트부터 아주 와인도 쭉쭉 마실 수 있었습니다. 첫 시작이 아주 좋았어요. 보통 전복찜은 제가 게우 소스랑 같이 먹는 거 좋아하는데 이 조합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두 번째로 나온 이제 요리는 해산물 타르타르예요. 보통 이제 해산물 타르타르는 참치, 우니, 아니면 뭐 스시야에서는 단새우니 이런 조합이 많이 나오는데 오늘의 해산물 타르타르는 가리비랑 청어 그리고 참치 뱃살 그리고 위에 연어알까지 이렇게 네 가지 조합을 주셨는데 요 네 가지 조합으로 이렇게 타르타르 먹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아주 참치 때문인지 전체적으로 기름기가 장난 아니게 껴 있었고 와사비를 어느 정도 올려서 먹으면 참 맛있겠더라고요. 색감도 일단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잘 저은 다음에 가리비 조금, 참치 조금, 청어 조금 해서 마지막에 연어알까지 이렇게 올려서 김에 싸먹으면 먹어보기도 전에 여러분 어떤 맛인지 대충 감이 오시죠? 진짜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보통 뭐 청어나 흰살 생선 이런 조합이나 가리비, 청어, 참치, 연어알까지 아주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제 표정에서 느껴지시죠? 뭔가 하나하나 맛 표현을 한다기보다 전체적으로 너무 잘 어울렸어요. 특히 김을 주신 게 신의 한 수 같은데 그냥 먹는 것보다 이렇게 김에 싸서 한 입 먹고 와인 한 모금 마시고 이러니까 너무 조합이 좋더라고요. 네, 이런 조합이 가끔 스시야에도 나왔으면 좋겠다 싶었던 그런 느낌의 요리였습니다. 제가 지금 또 공복에 녹음하니까 또 먹고 싶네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정말 이날의 하이라이트, 갈비찜인데요. 갈비찜이 양이 조금 적어서 아쉬울 뿐인데 갈비찜의 저 밑에 스프 같은 소스는 버섯 크림 소스예요. 그래서 약간 양송이 스프 느낌도 나는데 진짜 이 갈비찜 여러분 저렇게 한 입 먹자마자 진짜 미쳤어요. <laughs> 제가 진짜 저희 엄마가 해주는 갈비찜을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데 정말 엄마 미안해 이 소리가 <laughs> 나올 정도로 너무 맛있더라고요. 정말로. 갈비찜 고기 자체는 뭐 한우 뚝불이니까 말할 것도 없고 제가 보통 감자 스프, 양송이 스프 이런 크림 스프 되게 좋아하는데 조합이 미쳤어요. 진짜 이거는 어떻게 이루어 말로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와사비 얹어서 저렇게 또 소스 듬뿍 퍼서 먹으니까 진짜 느끼한데 느끼하지 않고 너무 맛있었습니다. 진짜 요거 정말 어느 식당에 단품으로 팔면 저 정말 한 달 동안 이것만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너무 맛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트를 준비해 주시고 본격적으로 짧고 굵게 한우 오마카세가 시작이 됩니다. 고기는 딱 다섯 종류가 나올 건데요. 처음에는 이제 보통 시작을 안심으로 하죠. 처음에 안심을 이렇게 두껍게 한 덩어리 주시는데요. 육즙이랑 기름 보이시나요, 여러분? 안심 자체가 원래 고소하면서도 담백하고 씹는 맛이 있는 부위잖아요. 그리고 기름기가 없다 보니까 지방도 적고 그리고 부드럽고 연하고 이런 부위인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담백하고 안심이 또 최고급 부위이기도 하고 고기 본연의 맛을 잘 느낄 수 있었던 그런 한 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결이 굉장히 고왔고 고기 상태가 진짜 예술이더라고요. 그리고 먹다 보면 밑반찬 이렇게 무랑 백김치에 유자 같이 절인 거, 파김치 이런 식으로 밑반찬도 꽤나 다양하게 주셔서 고기 먹으면서 한두 점씩 떠먹기 좋더라고요. 근데 파김치도 맛있었는데 저는 저 백김치 유자 같이 곁들인 그 백김치가 굉장히 고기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조금 느끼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잡아주는 것 같아요. 두 번째 나왔던 건 이제 채끝 등심인데요. 딱 봐도 아까 안심보다는 어느 정도 기름이 적당히 껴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방도 어느 정도 섞여 있어서 저는 더 맛있는 부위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실제로도 안심보다 저는 요 채끝 등심이 조금 더 맛있었던 것 같은데 약간 스테이크 같기도 하고 구이 같기도 하고 약간 그 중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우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 안심은 또 안심대로 맛있고 또 채끝 등심은 등심대로 맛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방이 살짝 껴있어서 조금 더 뭔가 고기의 풍미와 느끼함이 합쳐져서 저는 이 채끝 등심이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밑반찬들이랑도 더 잘 어울렸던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 한 입도 제가 이렇게 확대해서 찍어봤는데 아주 기름기가 미쳤습니다. 제가 진짜 같은 말만 반복하는 것 같은데 진짜 뭐 말로 표현 불가해요. 정말 이거 드셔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고기를 이렇게 한 점 주시고 또 닦아주시고 플레이트도 또 한번 바꿔주시고 이런 부분 서비스적인 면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 다음 세 번째로 나왔던 부위는 치맛살이에요. 되게 길고 두껍게 두 점을 주셨는데 이 치맛살 같은 경우에는 씹는 맛이 또 좋은 부위죠. 그래서 이 치맛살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부위들보다 은은하게 그 느껴지는 소고기의 맛, 그게 매력인 것 같고 이것 또한 아주 육즙과 지방이 풍부합니다. 사실 치맛살이 치마 모양이라서 치맛살이라는 이름도 있긴 한데 요 같은 경우에는 희한하게 살짝의 단맛이 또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굉장히 호방하게 주셔서 딱 반 정도 잘라서 먹으면 입에 딱 풍미가 잘 느껴질 정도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건 또 기름이 또 어느 정도 있으니까 와사비도 좀 같이 얹어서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다음 이제 네 번째로 주신 고기의 부위는 안창살입니다. 방금 치맛살이랑 조금 비주얼은 비슷하게 생겼는데 약간 크기나 썰어주신 모양이 닮은 것 같고요. 안창살 같은 경우는 이제 돼지고기로 따지면 갈매기살과 같은 부위죠. 그래서 이것도 약간 꼬들꼬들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데 치맛살이랑 비슷하면서도 또 다르게 쫄깃하게 씹히는 그 식감, 그게 또 매력인 게 이 안창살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먹고 이제 마지막 고기 부위는 양념갈비입니다. 지금 딱 봐도 기름이 넘쳐나는 거 보이시죠? 사실 갈비 같은 경우에 한우 투뿔로서 갈비를 만들면 뭐 말해 뭐해죠 사실. 갈비 한우 투뿔로 먹기 쉽지 않은데 이거는 솔직히 되게 양념에 재워놓기도 했어서 굉장히 좀 달달한 양념이 잘 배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기름도 너무 많고 달기도 하고 이래서 살짝 부담스러웠던 기억이 있어요. 물론 맛은 너무 좋아요. 그 딱 씹히면서 기름기 쫙 나오고 단맛 양념 쫙 나오고 말할 것도 없는데 너무 과해서 부담스러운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먹고는 오히려 저 파무침 같은 거, 상추무침이랑 백김치 같은 밑반찬을 조금 더 많이 먹어줬던 것 같아요. 절대 맛이 없었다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식사로 나올 건 갈치솥밥이에요. 저렇게 솥밥에 있는 거를 이 인분으로 이제 나눠주실 텐데 요거 주실 때는 뭐 이제 또 김치랑 미소시루처럼 장국 같이 주십니다. 그리고 갈치솥밥 적당량 덜어서 위에 연어알을 저렇게 얹어주셨는데 색감이 아주 장난 아니죠. 보기에도 예쁘고 맛도 좋았던 것 같아요. 약간 이 솥밥에서 아쉬웠던 점은 살짝 꼬돌한 밥 느낌보다는 약간 진 느낌이라서 그게 아쉽긴 했는데 뭐 나쁘지 않았어요. 그리고 뭔가 이 밥만 먹으면 살짝 싱겁다고 해야 되나? 건강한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었는데 또 이 김치나 이런 밑반찬들이 되게 진해가지고 딱 보시다시피 저렇게 밥 한 숟갈 떠서 연어알 조금 얹어서 빨간 김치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제가 가끔 이제 스시야에서 갈치구이나 이런 거 나올 때 아, 진짜 흰밥이랑 김치, 빨간 김치 생각난다고 할 때가 있는데 딱 그 조합을 여기서 지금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갈치솥밥에 딱 빨간 김치 얹어서 꼭꼭 씹어 먹은 다음에 미소시루까지 크크 이렇게 한 입 마셔주면 장난 없습니다. 이게 코스가 굉장히 짧은 것 같은데 은근하게 다 양을 어느 정도 주셔가지고 이렇게 갈치솥밥까지 식사까지 하고 나면 어느 정도 꽤나 배가 부르더라고요. 진짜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되게 매력적인 맛이었어요, 이 갈치솥밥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디저트는 이렇게 과일이랑 아이스크림을 주셨습니다. 과일도 딱 보시다시피 되게 fresh하고 신선했고요. 아이스크림은 단호박 아이스크림이었나? 뭐 그랬던 것 같아요. 되게 약간 젤라또 느낌으로 살짝 녹아있는 느낌으로 나왔는데 요렇게까지 하면 이제 코스가 끝이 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녹차는 따로 주문을 했고요. 커피를 원래 주문하려다가 커피는 따로 이제 추가 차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스 녹차로 주문을 했고요. 뭔가 제가 한우 오마카세를 그래도 유명한 데는 이제 웬만하면 가봤지만 다른 데들은 되게 요리들이 되게 다양하게 나오고 뭔가 개수도 많고 이런데 여긴 정말 딱 짧고 굵게 아까 첫 메뉴판에서 보시다시피 나올 거 빡빡빡 나오고 근데도 배 어느 정도 부르다 이 느낌이 들어서 진짜 뭔가 진정한 한우 오마카세 느낌이라 그럴까요? 그리고 일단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명이어도 룸이 가능해서 아주 프라이빗하게 오마카세 즐기기 좋았고요. 분위기도 아주 좋았습니다. 하이라이트를 말씀드리자면 다른 한우 오마카세는 복잡하고 약간 다양한 구성이라면 여긴 진짜 짧고 굵게 한우 오마카세 느낌이고요. 이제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정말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걸 삼월 초에 다녀온 영상인데 이천십칠 년부터 현담원 그릴 식당이 운영되고 있었나 봐요. 근데 제가 올리기 전에 저한테 문자가 왔더라고요. 그게 어떤 문자였냐면요. 이천십칠 년부터 신선한 제철 요리들과 최상급 한우로 오마카세를 선보였던 현담원 그릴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칠일부로 영업이 종료됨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문자가 왔어요. 그래서 사실 이 영상 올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싶지만 갈 수가 없는 곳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괜찮은 한우 오마카세로 생각했는데 너무 아쉽고 그래도 사 년 동안이나 이 식당이 운영되었던 것 같아요. 꽤 오래된 것 같은데 너무 만족스럽게 먹었던 식사였습니다. 또 다른 곳에 다른 이름으로 또 생겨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여기 옆에 또 스시 마이라고 스시 오마카세도 있는데 여기도 꽤 유명한데 제가 아직 안 가봐서 나중에 또 여기도 가볼까 합니다. 정말 이 짧고 굵게 아주 배 터지게 고급진 한우 오마카세 오늘 너무 잘 먹었고요. 그럼 오늘 저의 현담원 그릴 디너 오마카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짱바. 어, 여러분 지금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거죠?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맛있게 혹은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